안녕하세요. 재고 부담 없는 브랜드 창업 플랫폼 커스텀빌리지입니다. 저희가 오늘 이렇게 굿즈이즈굿 박람회를 참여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평균 브랜드 재고율이 칠십 퍼센트, 재고 부담 없이 브랜드를 창업할 수 있는 커스텀빌리지로 나왔고요. 저희가 캐릭터를 이번에 만들었어요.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고, 어, 프린트를 한 다음에 열프레스 작업해서 자기의 굿즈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. 저희가 이번에 갖고 나온 장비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저희가 이번에 나온 그라비티라는 제품이고요. 기존에 이제 아발란체라는 장비가 있는데 그는 엄청 대형이었고, 이거는 누구나 집이라든지 뭐 작은 공방 뭐 이런 데서 사-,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사이즈를 엄청 줄였고요. 필름의 폭은 이제 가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기존의 쉐이커도 엄청 소형화를 시켜서 일 미터, 일 미터 정도 공간만 있으면 자기가 프린터를 해서 직접 생산을 할 수 있는 형태의, 어, 디티에프 장비가 이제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열프레스기, 열프레스기도 맨프로텍에서 제-, 제작을 했고, 이런 식으로 레이저 가이드가 있고요. 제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편리하게, 어, 할 수 있게끔 설계를 했고, 그라비티에 출력된 전사지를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두고 보통 저희가 백육십 도에 십 초 정도면 대-, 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 누-, 누르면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자동 프레스가 되는 공압 방식이고요. 이것은 이제 저, 저희가 차후에 또, 어, 전자식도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칠월에 준비하고 있는 서일페 가기 전에 더 소형화된 이제 수동 프레스기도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. 이런 식으로 이 두 장비가 있으면 지금 벽에 보이는 것처럼, 어, 다양한 의류, 뭐 커스텀 할 수 있는, 그리고 저희가 입고 있는 이 옷도 다 이 방식으로 저희가 제작을 한, 어, 샘플들이고요. 또한 이제 모자 프레스기를 이용을 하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전사를 해서, 어, 모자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런 커스텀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직기 상품들도 저희가 협력업체를 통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제작할 수 있고, 뭐 대량 같은 경우는 중국 오이엠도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퀄리티 있는 원하는 상품들 언제든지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좀 특이한 것들 다 제작을 할 수 있고요. 이런 것들은 저희한테 상담 오실 때 뭐 샘플 같은 거 하나 가져오시면 뭐 좀 편리하게, 어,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, 그리고 이번에 저희 협력업체랑 진행하는 코리아 프렌즈에서 나온 이런 이제 고퀄리티의 단체티, 요것도 저희 사이트를 통해서, 어, 하나씩 구매가 가능한 품목들이고요. 소량으로 누구나 자기 브랜드를 할 수 있는 형태의 상품들을 저희가 추가적으로 계속 공급할 예정이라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랄게요. 두 번째는 이제 프린테라라고 하는 유브이 디티에프 장비고요. 예, 이것도 마찬가지로 축소화 시켜서 나왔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필름의 폭은 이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얘는 이제 프린터를 하-, 하면서 필름을 합치하는 형태의, 어, 구조로 되어 있어서 좀 작업이 수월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.
아까 프린테라에서 출력한 이제 유브이 스티커가 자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자를 수가 있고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이제 소주잔, 어, 소주잔, 뭐 이런 텀블러, 머그잔 이런 것들 다 제작할 수 있는 어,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옆에 보이는 이 장비는 이제 승화 장비예요. 승화 장비라서 이제 엡손 승화 프린터기 가지고 특수 용지를 넣어서 프린트를 하게 되고, 지그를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이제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뭐 아이팟이라든지 다양한 지그를 통해 가지고 쓰리디 몰딩 방식으로 승화를 할 수 있는 어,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얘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거는 지금 벽에 걸려 있는 이런 제품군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를 통해서 이런 이제 키링 같은 거, 어, 이런 키링 제품들도 저희가 생산을 하니까 어, 많이 문의 주시면 제작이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이제 박람회 나오면서 하나 한 게 있는데, 이게 이제 저희 협력업체 숲티커라는 곳에서 저희 협찬을 받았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어, 스티커를 소량으로 만들 수 있는 시스템도 저희가 오픈을 하니 저희가 많이 홍보를 해드리려고 이번에 협찬을 받았고, 숲티커는 좀 특이한 게 또 친환경 소재를 통해 가지고 재활용 가능한 소재로 만드는 스티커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저희 협력업체들 같이 나왔고요. 이 장비는 시저에서 나온 줄리엣이라는 장비고요. 칼 커팅을 통해서 이 창대라는 저희 협력업체 필름을 줄리엣 장비에서 커팅을 하게 되면 옆에 보이시는 이런 샘플들, 음, 이런 필름 커팅을 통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열 프레스기로 프레스를 한 다음에 부착을 하게 되면 재밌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장비고요. 뭐 하다못해 정말 어, 이거는 정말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어, 이렇게 붙일 수 있는 커팅 소재의 제품들도 생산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부스 전체적인 컨셉 설명을 하면 컨테이너에 관련된 컨셉으로 저희가 진행을 했고, 그래서 여기 명함통도 컨테이너 박스고, 이 컨테이너를 열면 커스텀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한 번에 볼 수 있다라는 컨셉으로 어, 부스 컨셉을 했고요. 저희가 이번 박람회를 끝나고 이제 칠월 사일 날 하는 서울일러스트페어, 어, 그쪽에서는 좀 더 다양한 상품군들, 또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라이브 프린팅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